이건 다시. 아.
돈보다 생명, 산별의 희망, 보건의료
안녕하십니까. 노동조합 새싹 문화부장 한종근 간호사입니다. 반갑습니다.
We happy
구월 이십사일 목요일 제오 차 교섭이 있는 날이었습니다. 후기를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핵심 쟁점이 임금에 대해서 서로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코로나 격려금에 대해서는 단 한 푼도 줄 수 없다는 것이 사측의 입장이었고, 임금 동결이 사측의 입장이었습니다. 이렇게 힘든 시국에 직원들을 생각한다는 뭐 마음, 뭐 아픔은 나눠야 된다는 평소의 말과 달리 교섭에서는 직원들을 생각하고 가족으로 여긴다는 느낌이 전혀 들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마음이 안타까웠고 앞으로 직원들을 더 생각하는 자세로 다음 교섭에 임해 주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그 밖에 관공서 휴일 그리고 분기별 정규직원 공채 등은 무조건 수용 불가가 입장이었고, 심지어 특수부서 기준안 마련에 대해서는 병원 혼자서 이렇게 단독으로 하겠다, 노측은 관여하지 말라는 것이 공식의 입장이었고, 근로조건에 관한 내용이기 때문에 저희 노측도 함께 머리를 맞대어 고민해야 된다고 강력하게 항의를 하였습니다. 앞으로 전향적인 입장으로 직원들을 가족같이 생각하는 마음으로 더욱더 교섭에 임해줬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추석 전에 좋은 소식을 조합원님들과 함께 하고 싶었는데 같이 못해서 더욱더 안타깝습니다. 음, 추석 지내고 나서도 다음 교섭에서도 더욱 노력을 할 것이고 조합원들도 함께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에 유념하시고 즐거운 한가위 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의 눈 속에 담긴 희망과 기대, 노동조합이 만들 수 있어.